DDoS 공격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다른 사이버 공격보다 수행이 쉽고 유무형의 손실을 유발하는 DDoS 공격. 많은 기업의 보안 담당자는 DDoS 공격을 항상 걱정합니다. DDoS 공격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트래픽의 구성과 공격 기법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고전적인 TCP, UDP 공격과 더불어 다양한 프로토콜을 활용하고 있으며 DoS, DDoS, DRDoS 등 공격 기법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발전하는 DDoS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바로 안랩 DPX입니다. 안랩 DPX는 기업의 네트워크 환경에 설치하여 DDoS 공격을 24시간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장비입니다. DDoS 방어 서비스와 달리 트래픽의 경로 변경이 없어 latency 지연을 유발하지 않으며 공격의 빈도, 규모나 보호 대상의 증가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서버를 포함한 사내의 모든 인프라, 보안 장비의 성능 부하 현상을 해결해줍니다. 금융, 공공과 같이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한 환경은 inline 방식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ISP, 포탈과 같이 가용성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out of path 방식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DDoS 공격은 특성에 맞는 맞춤 대응이 필요합니다. 안랩 DPX는 10단계 필터 구조를 통한 최적화된 DDoS 대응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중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행위 규칙, TCP, HTTP 접속 인증, 시그니처 규칙입니다. 임계치 기반 행위 규칙은 서버로 유입되는 패킷에 대한 전수검사를 진행하여 기준치 이상 탐지될 경우 DDoS 공격으로 인지, 대응하는 기법입니다. 여러 탐지 기준과 처리 방법을 제공하여 악성 트래픽만 선별 대응합니다. 임계치 기반 행위 규칙은 수많은 패킷의 전수검사를 실시하므로 패킷 처리 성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랩 DPX는 고성능 패킷 처리가 가능한 DPDK 기술을 활용하여 패킷 처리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각각 보호 기준이 상이한 대상을 존 개념으로 설정하여 존별 다른 정책을 적용하고 여러 관리자가 동시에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Self-run 기능을 통해 존별 최적의 행위 규칙 기준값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TCP, HTTP 인증 기능은 정상, 비정상 트래픽을 식별하여 관리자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DDoS 공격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유입 트래픽의 특성을 활용해 일련의 검증을 수행하여 검증을 실패한 경우 비정상 트래픽으로 간주합니다. 다양한 인증 방식을 제공하며 최적의 자동 DDoS 대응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증 기능은 행위 규칙으로 대응이 어려운 저용량 정밀 타격형 공격, 신종 DDoS 공격 대응에 사용됩니다.
AhnLab은 국내 최고의 보안 전문가로 구성된 글로벌 대응 조직 ASEC과 보안 관제 조직, 위협 분석 인프라를 통해 정확하고 빠르게 공격 패턴을 수집, threat intelligence를 구축하고 최신 DDoS 공격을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AhnLab DPX는 공공, 금융, ISP, 포탈, enterprise 등 다양한 네트워크 환경에 최적화된 디도스 대응을 제공하고 있으며 오랜 디도스 대응 노하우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한국 디도스 솔루션 시장 점유율 1위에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사물인터넷, 5G 등의 발전에 따라 더욱 강력해지고 있는 디도스 공격. AhnLab DPX를 통해 가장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